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대천의 우리 팀원이자 베이직 포 스트렝스의 대표인 이지수 코치님의 센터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스쿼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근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종목은 스쿼트고요. 그리고 이러한 스쿼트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무게중심, 두 번째는 복압이에요. 무게중심에 대해서는 발에 대한 사용법과 머리에 대한 고정, 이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그러한 내용들은 네, 여기, 여기, 여기일 겁니다.
바로 여기에, 여긴가? 네.
여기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거기에서 이제 두 번째였던 복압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건데, 복압을 잘 잡기 위한 방법은 이거 두 가지만 좀 기억해 주시면 돼요. 호흡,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견갑의 위치를 생각해 주실 겁니다. 한번 호흡 크게 들여 마셔 보실래요? 이런 식으로 몸이 계속 계속해서 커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호흡을 후 뱉어주실수록 우리의 몸은 계속해서 작아지게 되죠. 이렇게 작아진다는 뜻은 정확히는 우리의 근육이 수축하고 있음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호흡을 통해서 후, 후 뱉어서 코어 근육이, 우리의 키가 후 작아지는 그림이 나오도록 해줄 거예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견갑에 대한 위치인데요. 견갑의 위치가 어디에 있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저희는 알 수 있어요. 근데 구독자분들은 헷갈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견갑의 위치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이 팔꿈치를 통해서 확인해라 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팔을 앞으로 나란히 그 상태로 팔꿈치를 최대한 앞으로 뻗어 보실래요? 팔꿈치를 최대한 앞으로. 그럼 우리의 견갑은 앞으로 나가 있는 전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팔꿈치를 최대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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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까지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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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이 상태는 우리 이제는 견갑이 어떻게 됐나요?
뒤로 가 있...
뒤로 가 있는, 즉 후인이라고 합니다. 또 팔꿈치를 최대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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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위로 쭉 해서 올리시면 견갑이 상방회전 그리고 거상이라는 움직임이 나오고, 팔꿈치를 최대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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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시면 하강과 하방회전이 일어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아까 스쿼트를 할 때 호흡에서 계속해서 우리의 몸이 어떻게 돼야 된다? 눌려야 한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견갑의 위치도 팔꿈치를 계속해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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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견갑의 위치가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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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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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두 개를 합치시면 어떻게 하면 돼요? 호흡을 내뱉으면서 팔꿈치를 밑으로 밑으로. 이게 한 번이어도 다섯 번이어도 세 번이어도 상관없어요. 최대한 호흡을 뱉으면서 배가 강하게 잡히는 그 느낌과 팔꿈치를 밑으로 눌러주면서 우리의 견갑이 뜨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몸이 눌리고 눌려서 안정감 있는 포지션이 되면서 벽이 하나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국엔 벽이 있는 상태에서 호흡을 집어넣어서 그만큼의 압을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사기에서 밑에 구멍을 막고 그 상태로 여기 공기가 많이 있지 않아도 압이 굉장히 크죠. 근데 이제 저희가 풍선처럼 벽이 약한 상태에서 크게 호흡을 들이마신다고 한들 툭 찌르면 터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호흡을 많이 집어넣는 것이 복압이 아닌 잘 잠가 놓은 상태에서의 호흡이 복압이다 라는 사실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은 필요 이상으로 뱉는 경우 무게에 의해서 오히려 말리거나 짓눌릴 수 있으니까 너무 후 뱉기보다는 짤막하게 앞에 종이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 종이를 날려버린다라고 생각하면서 후 뱉으시면 배가 꽉 잡히는 그 느낌으로 계속해서 코어 근육들을 수축해 줄 겁니다.
그럼 이렇게 다 설명을 이론적으로 해주셨으니까 실전으로 어떻게 이런 복압을 잘 넣을 수 있는지에 대한 거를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하시던 것처럼 견착을 하시고 그 다음 그 위치에 맞게끔 발이 들어간 다음에 저는 여기에서도 얼렉을 하기 전부터 한번 호흡을 내뱉음과 동시에 팔꿈치를 내려주시고 호흡을 들이마신 만큼 그 다음 발 눌러서 얼렉 뒤로 나오신 다음에 스쿼트 스탠스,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호흡을 계속해서 내뱉음과 동시에 배가 단단해지게 그때 우리 팔꿈치를 밑으로 눌러서 견갑이 모이지 않도록 그 상태로 필요한 만큼만 호흡 들이마시고 그대로 밑으로 하강할 겁니다. 오케이. 자, 이것도 두 번 더 반복해 볼 건데요. 이제 호흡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뱉을수록 계속 단단해지는 그 힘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그렇게 계속 뱉으면서 팔꿈치도 밑으로 눌러주시고 그 상태로 단단해진 이 배 벽에 호흡을 집어넣어서 복압, 그 상태로 하강, 상승. 오케이, 하나만 더. 단단해졌고 벽 만들어진 상태에서 호흡 그대로 하강, 상승. 오케이, rack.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주의사항은 제가 팔꿈치를 밑으로 눌러야 한다라고 했는데 많은 분들이 밑으로 눌러야 하다 보니까 전완이 바닥과 수직이 될 만큼 내려야 하냐라고 질문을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저희가 밑으로 누른 게 아니라 앞으로 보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팔꿈치를 앞으로 보냈다고 몸이 눌린 게 아니라 팔꿈치를 아래로 눌려서 단단해지는 그 느낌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깨 유연성에 따라서 어떠한 사람은 팔꿈치가 이렇게 있어도 살상은 닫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어떤 사람은 똑같이 닫았을 때 이 모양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밑으로 누르는 느낌이 중요한 거지 실질적으로 그러한 다른 사람들과의 자세가 꼭 일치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누른다고 너무 눌러버리면 오히려 견착이 풀려버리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 사람 천 명이 있으면 천 개의 자세가 있어야 하는 거니까요.
이러한 내용을 좀 정리해드리면 삼 단계로 저희는 종합할 수 있습니다. 일 번, 호흡을 내뱉으며 코어 근육들을 수축해준다. 이때 분명히 몸이 눌려서 안정감이 느껴져야 됩니다. 그 상태로 두 번째, 견갑 위치 또는 움직임이 뜨지 않도록, 움직이지 않도록 눌러줄 거다. 어디로? 밑으로.
그 상태로 마지막 호흡은 크게 들이마셔서 눌러놓은 몸들이 뜨지 않도록 필요한 만큼만 유지할 수 있을 만큼만 들이마시고 끝낼 겁니다.
그러면 이걸 요약을 하면 수축하기, 눌러주기, 과하지 않게 호흡 가져가기가 되겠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우리 지수 코치님과 함께 스쿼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호흡 복압에 대한 팁을 이야기해봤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사항 그리고 수업에 관련한 문의들은 온라인은 저희 팀앤트 파워리프팅, 그리고 오프라인 레슨 문의는 베이직포 스트렝스로 문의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엠바요.
엠바.